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아, 반갑습니다. 아, 특히 우리 이 학년 일 반과 오 반, 예, 작년에 이어서 어, 선생님하고 어, 원래는 우리 학교에서 또는 학교 어, 우리 어, 독일어 교실, 예, Deutschraum이라고 하죠. 예, 거기서 만났어야 되는데 아, 아쉽게도 코로나 바이러스, 어, 코로나 비루스라고도 하죠. 자, 그것 때문에 유감스럽게도 이렇게 어, 온라인으로 어, 만나게 되었지만, 예, 앞으로 우리 예, 코로나 어, 전염병이 다 물러갔을 때 우리 학교에서 만났을 때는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반갑게 맞이하길 바라면서 오늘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 과목 이름이 이제 독일어 어, 독해와 작문. 예, 한번 선생님이 어, 피피티를 좀 준비해봤습니다. 예, 봅시다. 이렇게 하면 밑줄이 잘 그어집니다. 예, 아, 똑같이 선생님하고는 두 시간씩, 그 다음에 원어민 선생님하고 두 시간씩, 총 사 단위, 총 사 단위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첫 시간으로서 우리 또 새로운 교과서를 받았기 때문에 아, 앞으로 물론 이제 보충 교재로서 우리 독일문화원 어, 전용 교재가 있지만 우선 첫 시간은 이렇게 교과서를 준비해봤습니다. 아, 교과서 많은 양을 다 다루기는 어렵지만 그 중에서 가장 포인트가 되는 어, 문법사항을 선생님이 일 과 이십 쪽에서 이십일 쪽을 골라봤는데, 자, 여러분 교과서를 보면서 하면 더 이해가 빠를 겁니다. 우리 뭐 일 학년 때도 배운 것도 있고 안 배운 것도 있겠죠. 자, 우리 과거는 우리가 어, 좀 sein 동사라든지 haben 동사, 뭐 실제로 과거와 현재 완료 둘 다 같이 사용하지만 어, 특히 기본 동사들은 어, 과거로 사용하고, 또 어떤 구어체에서는 현재 완료로 많이 사용하지만 또 문어체, 뭐 소설이라든지 또 글을 쓸 때는 과거를 쓰는 사람들이 또 많다는 사실, 그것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어, der는 원래 정관사죠. 독일 사람들은 der를 통해서 우리 관계대명사를 어떻게 구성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um zu. Um zu라는 것은 영어의 in order to 개념인데 무엇을 하기 위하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to부정사는 영어의 to infinitive와 마찬가지로 쓰이는데 영어하고 어떤 것이 같고 어떤 것이 다른지 그것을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자, 선생님이 어, 교과서를 한번 어, 이렇게 카피를 해갖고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 잘 안 보이면 에, 아마 여러분 옆에 교과서를 놓고 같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서는 예, 과거 기본적인 형태. 예를 들어서 한번 복습해 봅시다. sein 동사의 과거가 war였죠. war. 한번 써볼까요? war.
아, 근데 무조건 다 war는 아니죠. Ich, 나는 어, 피곤했다. Ich war müde 이렇게 쓰는데 어, 너는 피곤했었다. 그럴 때는 어떻게 될까요? Du war müde가 아니라 du는 보통 에스티 같은 걸 붙이죠. 에스티. 근데 그 남자 또는 그 여자는 피곤했다. 그럴 때는 원래 삼 인칭일 때는 t를 붙이지만 어, 과거일 때는 어, 어미를 붙이지 않는다. 아마 그런 것들을 일 학년 말에 어, 배운 걸로 기억합니다. 자, 한번 예문을 들어볼게요. 음, 여기 이제 단수 일, 삼 인칭이 나왔는데, 우리 이런 거는 또 뭐가 있냐면 화법 조동사, 그렇죠. 뭐 kann, kann의 원형은 können인데 나는 할 수 있다. Ich kann, du kannst, er, sie kann. 그때도 칸트, 뭐 철학자 이름 아니라고 했던 거 아마 기억날 겁니다. 자, 첫 번째 예문은 du니까 아까 뭐라 했죠? Warst du schon mal in der Schweiz? 스위스에 있어 본 적이 있었니? 그 말은 가본 적이 있었니? 뭐 그런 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sie hatte viele Freundinnen und Freunde. 그녀는 어, hatte로, hatte로 된 거 봤을 때 sie가 독일어 많죠. 뭐 그들도 있고 또는 존칭도 있는데 여기서 그들이나 존칭은 hatten이 되겠죠. 복수이고 또 존칭일 때는 원형의 형태가 쓰이니까 이엔을 붙는데 hatte, hatte는 원래 기본형이죠. Ich hatte, du hattest, 그다음에 er, sie, hatte. 여기서는 그녀라고 봐야겠죠. 많은 친구들, 친구들인데 Freundinnen, 뭐 여성을 중심으로 말할 때는 여성 먼저, 여자친, 여자친구들과 어, und Freunde, 남자친구. 그러니까 성에 관계없이 친구들이 많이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기는 warst, 그다음에 여기는 hatte. 또 주어에 따라서 어미 변화가 있을 수가 있다. 어? 자, 세 번째 문장은 여기에 lebte가 나왔는데 어, lebte의 원형은 leben이 되겠죠. 자, 요것은 규칙이에요. 아까 sein이나 haben은 불규칙이라는 거. 그 다음에 lebte의 원형은 leben인데 얘는 기본 어, 어간에다가 보통 어, 불규칙은 좀 다르지만 어, 규칙인 경우에는 이렇게 티를 써준다는 사실을 한번 기억해 주길 바랍니다. 어, 주어 앞에 있다가 다 주어가 아니에요. 특히 이렇게 전치사가 있을 때는 부사구를 강조할 때 쓰이는 것이고요. 주어는 여기에 있는 ein kleines Mädchen이 되겠습니다. 그 작은 소녀가 살았었다. 어디에 살았냐? 어, Dorf, 마을, 시골을 말하죠. 우리 보통 대도시를 말할 때는 우리 Stadt라는 거 일 학년 때 아마 처음에 배웠던 것 같아요. 그것과 어떤 상반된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trug이 나왔는데 trug은 아, trug은 규칙이 아니라 이제 불규칙. 어, trug의 원형을 찾아보면 tragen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 많이 변했죠. Tragen, trug. 예, 피피까지 알아두면 좋은데 한번 tragen을 한번 잘 찾아보길 바랍니다. 그래서 tragen 뜻이 많아요. 뭐 짐을 나르고 뭐 있는데 많이 쓰이는 것은 이제 옷이나 Mütze는 모자죠. 또는 뭐 신발 이런 것을 뭐 착용하다, 신다, 모자를 쓰다 뭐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S, S는 뭐 그것도 되지만 모자니까 어, 예를 들어서 Mädchen이 중성이죠. 그러니까 Mädchen을 S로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문법적으로는 소녀를 가정했을 때 소녀가 빨간색의 모자를 항상 어, 착용했다, 썼다. 뭐 그런 개념. 그래서 이것은 과거가 trug이 되겠습니다. Ich도 trug이고, 그 다음에 du는 뭐 trugst가 되겠고, 그 다음에 er나 sie나 또 S, 삼 인칭 단수는 trugt가 아니라 어, trug까지를 쓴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자, 우선 기본적인 과거는 다 설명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관계대명사, 아까 기본 형태가 der라는데, 물론 이제 정관사도, 어, 뭡니까? 이게 성에 따라서 또는 단수 복수, 이거 복수죠. 그 다음에 격에 따라서 많이 변하는데, 보통 열여섯 가지로 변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어요. 음, 자, 근데 여기서는 지금 격의 순서를 일, 일, 이, 삼, 사가 아니라 일, 사, 삼, 이. 그것은 이제 많이 쓰이는 순서대로 이렇게 요즘은 문법책에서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der, des, dem, den, 뭐 die, der, der, die, das, des, den, das, die, der, den, die 뭐 이렇게 외우는데, 어, 이것도 그러면 일, 이, 삼, 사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Der, des, dem, den, die, der, der, die, das, des, dem, das, die, der, den, die. 그것이 기본적인 형태인데, 그러면 지금 달라진 부분이 바로 남성일 때는 이격. 이격은 뭐 많이 쓰진 않지만 뭐 나름대로 독특하니까 좀 변화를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여성도 이격, die, der, der인데 똑같은 거를 피하기 위해서 그랬을까요? 어쨌든 보통은 이엔을 많이 붙여요. 근데 des는 맞는데 des에다 이엔 붙이면 뭐 desen이 되니까 발음을 더 강하게 위해서 s를 하나 더 붙인 거예요. 그거 기억하고, 보통 남성하고 중성하고는 연관성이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여성하고 음, 복수하고도 또 비슷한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다른 거는 여기 삼격이 다르죠. 그래서 똑같이 deren 쓰는데, 아, 삼격을 보면 여성은 똑같이 der를 썼지만 복수 삼격은 원래 den이죠. 근데 더 특이하게 이것도 이엔을 같이 붙여준다는 사실. 그러니까 지금 정관사하고 형태가 다른 것은 네 군데와 복수 삼격까지 합해서 총 다섯 군데에 주로 이엔을 붙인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이 S는 붙이기도 하지만요. 자, 형태는 이제 머릿속에 다 그렸으면 한번 예문을 통해서 살펴보는데, 중요한 것은 관계 대명사. 한번 예문을 먼저 볼게요. Der Junge ist mein Bruder. 소년이죠. 소년이 나의 brother. Brother 하면 뭐 형도 될 수 있고 뭐 오빠도 될 수 있고 남동생도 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그 소년은 소년, 소년은 어, 저기 서 있다. 그러니까 Bruder이면서 소년은 저기 서 있다. 자, 그 문장을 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시키면 일단은 요거를 이제 없앨 수 있겠죠. 중복되니까. Der Junge 콤마, 여기 콤마를 찍는다는 사실. 그 다음에 der, der는 여기는 der Junge를 이제 줄인 거죠. 어, 그리고 동사는 원래 주어 동사 쓰이지만 중요한 것은 어, 후치된다. 뭐 관계 어, 문장에서죠. 그러니까 der 어, steht가 아니라 der bla bla steht 항상 후치된다는 사실. 아, 그 다음에는 이제 요게 옮겨졌으니까 dort가 더 앞에 와야 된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der dort steht, 그 다음에 콤마 콤마 연결시키는 거. 다시 읽어봅시다. Der Junge 콤마 der dort steht 콤마 ist mein Bruder. 이런 식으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단축시킨다. 꼭 기억하기 바라고요. 그럴 때 der Junge 선행사는 음, 성은 그 선행사의 성을 어, 따른다는 거. 그 다음에 격은 문장 안에서. 이거 문장 안에서 원래가 주어였으니까 일격으로 쓰인다 해서 어, 보통 뭐 남성, 뭐 일격 이렇게 줄여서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Wie heißt die Frau? 여자가 어, 음, 이름이 뭡니까? Wie heißen지 물어보는 거죠. Du wartest noch auf die Frau. 너는 아직 그 여자를 기다리고 있구나. 그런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연결시키면 될까요? 네가 아직도 기다리는 그 여자의 이름은 무엇이니? 그렇게 연결시키는 거죠. 이거 그대로 쓰고, 이거 하나는 의문문이고 하나는 평서문이지만, 음, 자, 전체 문장은 이제 의문사가 있으니까 의문문을 만들어야 되니까 맨 뒤에 의문부호를 쓰고요. 그 다음에 중복되는 건 Frau죠. 그래서 die Frau 콤마, 어, 그런데 이제 주의할 것은 전치사가 있을 경우, 전치사가 있을 경우는 그대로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warten auf 사격이죠. 그래서 사격이 된 거예요. 숙어, 어, 원래 auf는 삼 사격이지만 숙어인 경우에는 백 퍼센트는 좀 위험해요. 하지만 대부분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사격이 많이 있다.
그래서 어, die Frau에서 이제 Frau를 지워서 die를 쓴 거예요. 앞에 auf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주어를 쓰고 어, 주어를 쓰고 앞에 이제 이건 일종의 전치사구인 거니까 주어를 쓰고 그 다음에 wartest 동사 어디로 간다 했어요? 문장의 맨 뒤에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럼 나머지 noch만 쓰면 나머지가 다 결정이 됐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Wie heißt die Frau, auf die du noch wartest. 자, 한 문장 더요. Die Leute, 사람들은 sehr nett, 아주 친절하다. Wir haben von den Leuten gesprochen. 자, 이번에 현재 완료 문장이 쓰였네요. 우리가 어, gesprochen 원형은 sprechen이죠. 말하다, 말했다. von, 그렇죠? 숙어예요. sprechen von 하면 어, 무엇에 대해서 또는 누구에 대해서 그럴 때 von을 쓰는데요. von 다음에 무조건 삼격이에요. 그래서 den, den은 남성도 있지만 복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남성이라면 사격이니까 이건 해당이 없죠. 왜냐하면 Leute 자체가 복수니까 복수 삼격. 그래서 원래 Leute인데 n을 붙이는 경우는 복수 삼격은 백 퍼센트 n으로 끝나야 돼요. 자, 아, 복수 삼격이니까 아까 별표 쳐뒀네요. 그렇죠. 이렇게 den을 쓰지 않고, 그리고 저기 전치사도 있으니까 어, 뭡니까? 어, den만 쓰지 않고 앞에 von까지 같이 쓴다는 사실 꼭 기억하고요. 전치사 구니까 콤마 콤마 하고 그 다음에 주어를 써야 된다. 그럼 주어 다음에 원래 동사지만 이 경우 haben은 어디에 쓰인다? 문장에 어디에 써요? 예, 여기 있네요. 제일 뒤에 쓰인다. 원래는 wir haben gesprochen이지만 von denen wir gesprochen haben. haben이 맨 뒤에 가다 보니까 이런 문장 구조가 주어진다는 사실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 sind sehr nett에서 우리가 말했던 그 사람들은 매우 친절하다. 이런 문장을 구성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um zu는 아까 뭐라 했죠? 음, 무엇을 하기 위해서. 한번 예문 살펴봅시다. 어, ich fahre zum Bahnhof. 나는 기차에 차를 타고 갑니다. 자, 목적이나 뭐 이유를 말할 수 있겠죠? Meinen Sohn. 자, um은 먼저 쓰는 거예요. Meinen 내 아들을 abzuholen. 기본적인 동사는 이제 abholen이에요. Abholen은 영어의 pick up, 그러니까 마중 나가다, 데리러 가다 그런 의미. 근데 주의할 것은 기본 동사가 holen이고 ab은 분리 전철이에요. 그래서 abholen은 분리 동사인데 이런 경우에 원래 zu는 동사 앞에 쓰는 게 원칙이지만 어, 분리 에, 동사인 경우에는 zu를 중간에 넣는다는 사실. 우리 일 학년 때 처음 만나서 반갑습니다 할 때 뭐가 있었죠? Ich freue mich, Sie kennenzulernen. 기억나시죠? 그럴 때도 원래는 kennenlernen인데 그것도 분리동사예요. Kennen zu lernen이 된다는 사실. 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abzuholen. Meinen Sohn abzuholen이라는 사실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보통 um zu는 어, 이거는 <clears throat> 일종의 구구, 구를 절로 바꿔라 할 때는 damit라는 어, 종속 접속사입니다. 자, 봅시다. damit로 고를 때는, 썼을 때는 어, 절이니까 같은 주어 ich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아까 종속 접속사라 했으니까 동사 어디 가요? 맨 뒤에. 원래는 ich hole 뭐 음? dich ab 이런 식으로 내가 너를 어, 데리러 갈게. Ab은 분리전체니까 문장이 제일 뒤에 쓰이는 것이지만 음, 그래서 damit가 있으니까 동사가 뒤에 가다 보면 abhole 이렇게 같이 붙는 경우도 발생할 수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Damit ich 그러니까 누구를 meinen Sohn은 그대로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abhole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Sophie möchte studieren. 어, 대학에서 공부하는 건 studieren이라고 하죠. 그래서 대학에 가고 싶다. 대학에 가고 싶은 목적은 뭐냐? Bessere Chancen. 이거 어, 프랑스 발음이에요. Chancen. 네. Chancen인데 이 복수로 쓰입니다. 찬스들, 기회들, 더 좋은 기회들을 어, im Beruf, 직업에서 zu haben. 기본적인 형태는 이제 um zu죠. 어, 직업을 더 좋은 어, 직업에서 더 좋은 기회를 어, 갖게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더 좋은 직업을 가지려고 에, 대학에 가는 것이 목적이 될 수 있겠죠. 자, 이것을 damit로 바꿀 수가 역시 있겠죠. 소피 여자니까 sie를 쓰고 동사는 어디 가요? 동사는 지금 여기서 기회를 갖는 거니까 이 Chance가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기회를 갖는다. Sie hat, sie hat가 되겠죠. 그래서 hat는 원래 어, 주어 다음에 쓰여야 되지만 여기서는 동사가 맨 뒤로 가야 된다. 자, 아까는 zu 있었으니까 원형 썼지만 어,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Sie, 원래는 sie hat bessere Chancen im Beruf. 이건 숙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어, damit sie hat가 뒤에 갔으니까 나머지 bessere Chancen im Beruf hat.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도 공책에다가 써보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혹시 질문거리가 있으면 온라인이니까 뭐 큐 앤 에이 방도 좋고 뭐 카톡도 좋지만 또 수업 시간에 또 잘 체크했다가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연습 문제는 뭐 각자 풀 수도 있, 지만 선생님이 한번 만들어 봤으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Anna singt sehr gut. 노래를 참 잘한다. 뭐 그런 말이 되겠죠. 자, 바로 해봅시다. 시간을 좀 아끼기 위해서.
자, 뭘 누르면 될까? 그냥 이렇게 누르면, 아하. 어, 원래는 singen인데, singen 동사의 과거는 sang. 그러니까 ich가 sang이면 이거 삼 인칭이니까 똑같이 sang 쓰는 거 어, 기억하길 바라고요. 예, 불규칙이 되겠죠? 자, 이거 weiß 이거 많이 연습하셨죠? 원래는 ich weiß 뭐 es nicht. 나 몰라 그런 말. 그럴 때 강조할 때는 das 그것을 주어는 ich겠죠. 모른다 그런 말. 자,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원형이 어, wissen. 이건 불규칙이죠, 당연히. 자, 짠 하면 어, wissen의 과거는 wusste. 뭐 ich가 wusste. 불규칙입니다. 자, hat는 좀 쉬운 것 같아요. 이거 haben이니까 뭘까요? 짠! 아까도 나왔다시피 hatte. Ich가 hatte면 니나도 똑같이 hatte겠죠. 자, große Angst. 어, 겁이 많다. 뭐 두려움이 많다. 어? 그런 말이 있고요. 자, mein Mann und ich sind achtundvierzig Jahre alt. 내 남편이죠. 그 나. 어, 이거는 한, 뭡니까? 어, 대명사 하나로 받으면 우리죠, 우리. Wir. Wir니까 sind가 되는 거고. 자, 그러면 sein 동사죠, 역시. 어쨌든. sein 동사의 과거는 아까 뭐였죠? war죠, war. 근데 war를 그대로 쓸까요? 어, 아니죠. <laughs> 왜냐하면 복수는 보통은 en이 많이 붙으니까. 어, 그거 참고해서 기억하길 바랍니다. 자, 됐죠? 자, 다음은 뭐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아, 관계 문장. 봅시다. Das sind die Blumen. 꽃이죠, 꽃. 꽃은 Blumen인데 보통 꽃 한 송이보다는 여러 송이 사니까 복수로 많이 쓰이고. 자, 꽃들입니다. Ich habe für dich die Blumen gekauft. 꽃들을 내가 샀다. 너를 위해서. 뭐 그런 말이니까 결국에는 이거 하나 뭐 줄이면 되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줄일까요? 어, das sind die Blumen, 콤마 그 다음에 ich가 바로 나오지 않겠죠. 왜냐하면 선행사는 Blumen이니까. 아, Blumen이니까. 자, 어떻게 될까 한번 써보세요. 같이 쓰면서 선생님이 써본 걸 잠깐 짠 보면 Blumen, 콤마 그 다음에 die가 먼저 나오겠죠. 왜냐하면 Blume가 선행사니까 복수고, 이거 왜 die가 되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복수고, 그 다음에 주어는 이제 ich니까 일격이 될 수 없고, 어, 아까 선생님이 번역했듯이 꽃을 너를 위해서 샀다라는 말이니까. 그래서 복수는 아까 뭐 일격도 die고 사격도 die고 이걸 기억하면 가장 좋겠죠. 그 다음에 원래는 ich habe gekauft지만 habe가 왜 들어갔어요? 예, 문장의 맨 끝에 후치된다는 사실. 자, 연습을 하면 다 됩니다. 자, 소년이 자꾸 나오네요. 소년. 또 소년 나왔어요.
자, 여기서 sie가 주어네요. 음. 그래서 당신이 소년을 내일 만난다. 그럼 여기서도 이거 하나 없어져야겠네요. 자, 한번 만들어 보세요. Der Junge ist nicht gesund. 건강하지 않다. 요즘 건강하지 않은 사람들 뭐 많이 있으니까. 자, 만들어 볼까요? <clears throat> Der Junge 어, 주어죠. 근데 이제 똑같은 거니까 바로 콤마를 연결시킬 수 있겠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목적어였으니까 treffen 만날, 당신이 어, 내일 만날, 중요한 거 동사는 어, 후치되는 거. 그 소년은 콤마, 그 다음에 콤마로 콤마 콤마로 연결해야겠죠. Ist nicht gesund. 자, 처음이라 좀 어색하지만 이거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자, 한 문장 더 있나요? 자, 봅시다. 집이 어딨니? 너가